중학교 삼 학년이 몇 살이겠죠?
열네 살, 열다섯 살.
아니, 삼 학년이면은 열여섯 살, 열여섯 살.
음.
음.
그때 이제 그런 은혜들을 경험했어요.
음.
근데 이제 기억나는 게, 그리고 나서 이제 거의 한 계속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
음. 네.
신학교 전까지는.
네.
어, 그렇게 했는데, 어, 청량리 그 역전 있잖아요. 옛날, 옛날 역인데, 거기서 이제, 어, 한쪽에 그 메가, 메가폰이라 그러나요?
네.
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.
네, 네, 메가폰이죠.
그걸 들고, 아, 예수 믿으라고.
네. 어.
그러니까 이제 껌파리가 절로 가라고 하는데, 이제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그걸 들었어요.
음.
믿는 사람도 듣고.
음.
그 중에, 어, 하나님을 떠나는 분도 계시고.
음. 아.
참 신기했던 게 어린아이가 외치는데 사오십 대 중년 되신 분이 이렇게 다가오기도 하고, 그 그분한테 나는 미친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 지금 하늘에서 보고 계시는데 저기 있는 분들 부끄러워하지 말고 어, 만약에 예수님을 내 구주로 다시 한번 영접하기를 원한다면 이 자리에 무릎을 꿇으시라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역전에서 무릎 꿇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기도도 하고.
음. 근데 목사님, 이렇게 어쨌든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외쳤어요? 나 그거 한번 듣고 싶어요.
제가 할 수 있는 게, 할 수 있는, 아, 그, 그거는 옛날 가서, 아, 예, 맞아요.
한번 좀 그때 그 재현할 수 없을까요? 예수 믿으세요. 이렇게 한가요?
그러니까 제가 학생 때 배웠던, 알고 있는 거는 다 얘기하는 거였죠.
어, 글쎄요. 네. 음.
뭐, 암송했던 성경 구절을 계속하고, 또 그때, 아, 하모니카 하나가 있었는데, 잘 부르지도 못했는데, 하모니카에 메가폰을 들고, 뭐, 돈으로도 못 가요.
아. 음.
부르면서 그냥 다녔어요. 네.
좋았어요. 그렇게 어린 시절부터.
그런데 지금 생각하는데 그게 막 무섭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나가면 껌파리 아저씨, 뭐, 그 뭐죠, 구두 닦기 아저씨, 뭐 그런 아저씨들이 저 패기도 하고.
음. 그럼 그게 오물통에 그때 이렇게 박아놨을 때, 그때는 왜서 오물통에?
네. 근데 밖에 그 중앙에, 중앙에 이렇게 드럼통 여기다 뭐 담배들 쓰레기 막 놓고 그러잖아요. 그게 이제 그 청량리역 중앙에 이렇게 있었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이 새끼 너 절로 안 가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갈 수 없죠.
음.
그 사람도 예수 믿어야 되니까. 그래서 계속 하니까 그 사람이 구두통을 탁 놓더니 이 새끼 하더니 막 질질질 끌고 가더라고요.
<laughs> 사명이야. 음.
그 사람들이 어, 어린애가 뭘 잘못했다고 음. 막 편을 들어주는데 그 사람이 막 이, 이 생각이 완전히 이제 죽이겠다는 생각을 막 가졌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저를 질질 끌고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저를 부쩍 들어다가 드럼통 거꾸로 저를 쳐놨어요.
음. 음.
그래서 거기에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가 난리가 난 줄 알고 막 둘러서 뭐 한 사오십 명인가요?
음.
그 중앙에 제가 드럼통에 굴러 떨어져가지고 하는데 그때 하나님이 어리지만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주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내가 털고 내가 그분들한테 그랬죠.
음, 털고. 울지도 않고?
여러분 내가 어, 미친 사람 같이 보이냐고. 저는 어리지만 미치지 않았다고.
음.
저 예수님이 여러분 너무 사랑하시고 하나님 살아계시다고.
어떻게 저렇게,
순교를 각오했어요.
어, 어, 그렇게 하니까 오히려 옆에 있는 사람들이 막 들고 일어나가지고 그 사람 막 멱살을 잡고 얘가 나쁜 말 뭘 했냐고.
예. 완전 순교자의 자세네요. 음, 음, 음.
음.
그래서 이제 툭툭 털고 너 집에 가라고 해서 이제 집에 갔죠. 근데 마음이 얼마나 이, 이게 사람이 쓰레기통에 거꾸로 쳐박힌다는 게 이게 기분이 썩 좋은 건 아니거든요.
어. 네네.
그렇죠. 음.
전도도 그만하고 이제 내가 왜 이런 거 해야 되나.
응. 그쵸.
근데 마음이 막 뜨거운 걸 어떻게 해요.
음.
근데 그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.
아,
어.
어.
완전히.
그날 제 평생에 아, 남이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음성을 제 개인적인
음.
음,
그때 그 나약하고 연약했던 마음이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다시 용기 내서 밖으로 또 전도하고.
음, 음. 주여. 음.
어,
혜경 씨, 우리 여기서 좀 박수 좀 치고. 북한에서 그 연령대에 살았지요?
네.
그때 우리 혜경 씨는 뭐 했을까?
저는 그때 정말 어, 공부 잘해서 아버지 장군님께 충성 다해야 된다는 그런 오직 불타는 충성심에 예, 아주 북받쳐 있던 어린 시절을 보냈거든요.
그렇죠.
어, 정말 생각이 차이가 이렇게 날 줄 몰랐어요.
그렇지. 우리 북한은 공부를 잘해서 아버지 장군님께 기쁨과 만족을 드린다.
네. 내 만족이 아니라 장군님께 만족 드린다는.
응, 장군님께 기쁨과 만족. 이것이 우리 북한 사람들이 그 뭐 중고등 시절의 추억은 그걸 빼놓을 수가 없을 거예요.
네. 그거밖에 없죠. 네.
그때가 아마 저의 그 연배라 그러죠.
네.
저희 또래 때 복음이 강하게 또 들어왔고 한국 교회에 어, 그런 씨앗들이 많이 떨어졌던.
음, 음,
근데 저는 있잖아요.
네,
지금 좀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이제 저도 중학교 때예요.
네네.
중학교 때인데 제 이제 사촌 형님께서 이제 고등학생인데 그 잘 나가는 그 섬기는 교회가 있었어요.
네.
음.
나는 그때가 교회 가보질 않았어요. 그래서 저희 형님께서 사촌 형님 같이 이제 한번 나오라는 게 교회를. 처음으로 교회를 갔어요.
음,
중학교 때. 갔는데 가서 이제 그 이제 기도 시간이 됐어요. 근데 마치 굉장히 제가 굉장히 배가 고팠어요.
음,
배가 고프더라고요. 근데 기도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다 하는 사람들이 뭐 해 주십시오, 뭐 해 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.
음, 달라고. 음, 음, 음,
기도가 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나는 그때 배가 고프니까 나도 모르게 하나님 배고파요. 꽃감, 대추, 밤, 그리고 아 감도 홍시로 맛있는 거 주세요.
여러 가지 불렀다. 음,
그냥 이렇게 하니까 나는 내 마음 진짜 배가 고프니까 절규를 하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그런데 이렇게 옆에서 막 웃는 거예요, 사람들이. 예? 웃으니까 이렇게 웃는 걸 보니까 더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옆에 그 이제, 이제 형들, 형들 이렇게 꽃감, 대추, 밤 주십시오.
음,
우리 또 하면서 그게 더 웃는 게 신이 나가지고 배고픔 또 잊어버리고 막 꽃감, 대추, 밤, 꽃감, 대추, 밤 이렇게 하고 기도 끝났어요.
음. 말로, 음, 음,
끝났는데 우리 형한테 이 옆에 사람들이 일로 이제 그걸 얘는 기도 안 하고 그러니까 꽃감, 대추, 밤 찬다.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 형이 막 욕을 하면서 너 다시는 나오지 말라 가지고 그때 한 번 나고 교회를 안 나갔었어요.
음.
안 나갔다가 이제 내가 진짜 하나님의 영접하게 된 것은 구십이 년도에 에스비에스 드라마 머나먼 쏭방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. 네, 그래서 베트남으로 촬영을 갔다가 이제 돌아왔어요. 그래서 구십삼 년도에 삼월 일일 날 지금 충북 제천, 충북 제천으로 촬영을 가다가 새벽에 어, 그때는 아마 음주 단속을 안 한 것 같아요. 구십삼 년도만 해도.
그때 나이는 몇 살 때였어요?
예?
나이가?
이제
그때. 지금, 네,
저요?
구십삼 년도?
구십삼 년도.
구십, 구십삼 년도면 어, 지금 계산해보면 그러네요.
음.
뭔가 그때 다친 거 생각하면 얼른 아버지.
아, 아니 그러니까 하여튼 구십삼 년도에 어, 지났죠.
중고등 시절은 지난 거죠?
아니 중학교 때 딱 한 번 그때
음, 음, 음,
어른 돼가지고.
처음 갖고 이제 어른 돼가지고 어, 중학교 때는 그 딱 한 번 교회 갔다가 이제 구십삼 년도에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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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하나님 안 만나요.
이제 하나님 이제 처음 이제 영접 받는 거 그렇죠.
음. 어른이 돼서?
어른 한참 오래됐죠.
네, 네, 네. 음,
그래가지고 제천 그 새벽에 약간 술도 한 것 같아요, 내가 그때.
음.
그리고 새벽에 그 병원에 가다가 교통사고를 났습니다.
비몽사몽간에 하나님 왔다 가신 거죠. 음,
교통사고 한 시간, 어, 한 시간 영동고속도로에서, 어, 깨고 일어나 보니까 병원이에요. 병원인데 그때 내가 청바지를 입었는데, 에, 이 가위로 이렇게 자르고 있어요. 그 소리에 깬 거예요, 내가. 내가 어딥니까? 그러니까 병원이래요.
음,
그럼 여기 지금 얼마 전에 온 지가 한 시간 반 정도 됐대요.
음,
그래가지고, 어, 그때 병원 생활 한 육 개월, 한 십오 일을 병원 생활 했어요. 했는데, 그 우리 연극 배우 중에 선배분이 지금도 한상미 참 집사님이라고 계셨어요. 그분이 우리 병원에 임원을 나를 이제 오는 거예요, 이렇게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나도 모르게 그 이제 전화 통화를 하시는 거예요, 우리 그, 그 집사님이. 그래서 저도 가면 안 되겠습니까? 이런 거예요. 저도 가도 안, 이건 저도, 저도 가도 가면 안 되고.
음.
너무 반가워가지고, 아, 가도 된다고. 그러니까 목발 짚고, 목발 짚고 그 교통사고로 인해서 그 하나님을 정말 우연히 영접하게 됐습니다.
음. 할렐루야.
할렐루야.